한국 뭐 스파이시한 뭐
스타벅스 전쟁 난 것 같아. 아무도 없어.
아니시면 무난하게 콜롬비아
대박. 지금 저는 수세미 실로 수세미 뜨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너무. <laughs> 너무 재밌어서 계속하게 돼. 뜨개질이 중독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사실 동그랗게 밖에 안 해봤어요. <laughs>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고리도 하나 만들어 봤고요. 음, 따로 뭐 도안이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틀어지면은 아, 너무 코가 많은가 보다, 코수가. 그러면 줄이고, 뭐 긴뜨기, 짧은뜨기, 음, 이렇게 두 가지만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쉽게 수세미를 짤 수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저희 시누이 선물 주려고 예쁘게 한번 짜봤고요. 그리고 이것도 짰는데 뭔가 <laughs> 너무 많았나 봐, 코수가. <laughs> 울었어요. 근데 너무 제가 이렇게, 이렇게 볼록볼록 레이스 문양처럼 이렇게 짰거든요, 끝에는. 이게 너무 예뻐서 이거는 그냥 풀지 않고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수세미 설거지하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조그맣게 한번 짜봤어요. 쪼꼬미로. 귀엽죠? 이게 살짝 울어, 이게. 근데 어차피 이게 쓰다 보면은 울고 말고 이게 <laughs> 신경 잘 안 쓰더라, 안 쓰게 되더라고요. 잘 닦이면 그만이야. <laughs> 물론 이쁘면 좋겠지만요. 요거랑 이거는 지금 가방 뜨고 있어요. 아직 완성이 아니라서 이렇게 틀이 어느 정도 잡혔죠? 요렇게 올라가면은 될 것 같아요. 원하는 높이만큼 오면은 그때 다시 하는 걸로.
이거 이렇게 낮게 해가지고 여기 무슨 받침 이렇게 쓰면 또 괜찮겠다. 지금 이거는 두 줄로 하고 있어요. 두 겹으로. 가방이라, 가방이다 보니까 좀 탄탄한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사실 이게 하나로 떴는데 흐물딱 흐물딱 해가지고 진짜 다 풀었거든요. <laughs> 아까워. 지금 같은 색 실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동일한 갈색하고 이거는 뭐 고동색 요걸로 두 개 섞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마음에 들면은, 어, 또 똑같이, 어, 빨간 컬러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다 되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여기 앉아서 뜨개질 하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아우, 왜 이러냐. 이게 어느 정도 따라하다 보니까, 음, 그냥 이렇게 하면은 되겠구나라는 그런 조금의 감이 잡히더라고요. 뭐 아직은 멀었습니다만, 음, 노력을 하다 보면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코로나로 그때 실직을 당하고 오월 말까지 했고 유월, 칠월, 팔월, 지금 구월이니까 벌써 이렇게 됐네. 유월 달에는, 어, 시험 보고 메이크업 시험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공부하느라 조금 바빴고 칠월 달까지 공부를 했었죠. 그렇게 바빴고 진짜 하다 하다 집에서 할 게 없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필라테스도 못 가고 카페에서 책 읽는 거, 책을 읽자. 왜냐면 집에서 잘 안 읽게 되니까 카페라도 가면은 꼭 책을 읽자라는 주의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 카페도 못 가게 되면서 오로지 이제 집에만 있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어, 물론 어디 뭐 어디 혼자서 다닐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 그러면 안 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진짜 뜨개질도 해보고 홈트도 해보고 지금 비누 만들기도 사다 놨는데 이렇게 손이 안 가죠? 손이 안 가. <laughs> 귀찮아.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뭐만 하다 보면은 갑자기 또 현타가 와가지고 다 귀찮아지는 때가 있더라고요. 너무 귀찮아. 그래서 그럴 때는 간단 가볍게 근처 산책하거나 너무 그냥 기분이 안 좋으면 좀 자거나. 넷플릭스도 뭐 재밌다는 거 많이 봤는데 또 영상물도 보다 보면은 지쳐요. <laughs> 어떻게 영화를 한 편 보는 건 재밌지. 그때는 재밌는데 계속 보다 보면 그냥 그래. <laughs> 재미가 없어. 뭐든 계속하면 흥미도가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좀 힘들었지. 음, 잘 떠졌죠. 이만큼 떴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뭘로 하지? 이게 도안이 딱 없다 보니까 그냥 뭐 어떻게든 해봐야 돼요. 그냥 하다 보면은 되더라고. <laughs> 하다 보면 되더라고. <laughs> 진짜 무책임, 무책임이. 하다 보면 됩니다. 진짜예요, 이거는. 음, 긴뜨기? 긴뜨기를 할까? 뭘, 몸뜨기를 할까? 아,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집에 계시는 분들, 음, 뭘 하면 좋을까? 사실 저는 이제 손으로 하는 취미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어요. 물론 뜨개질도, 뜨개질은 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해본, 어, 취미를 붙여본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매듭, 그리고 손으로 하는 거 뭐가 있지? 어, 십자수도 꽤 오래 했었고, 음, 그리고 뭐 네일 아트도 재료가 많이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네일 아트도 했었고요.
사실 네일 아트는 이제 자격증도 땄었고, 그래서 관심이 많이 있으니까 재료도 많이 구입을 했겠죠? 음, 그리고 이번에 메이크업 자격증도, 어, 따는, 어, 공부하고 있었기 때문에 메이크업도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뭐 취미 중 하나겠죠? 이런 것도 해봤고, 아, 요 근래 제가 리코더도 샀습니다. <laughs> 화사가 이제 리코더 불었잖아요. 음, 아, 어려워요, 진짜. 리코더. 저것도 진짜, 저거는 한때가 아니라 그냥 한순간이야. <laughs> 너무 짧아. 음악 연주 하기에는 너무 리코더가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도레미파솔라시도 여기까지가 너무 짧잖아요. 그러니까 뭐 음계를 뭐 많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뭐 더 높은 음도 낼 수 있긴 하던데, 그 운지법? 이렇게 짚는 법? 그게 생각보다 엄청 어렵더라고요. 리코더도 꽤 많은 노력을 해야 되, 해더, 어, 해야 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어차피 가격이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한 번쯤 사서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음. 그리고 뭐 있었지? 뭐 해봤지? 초 만들기도 한번 해봤었고, 비누 매달기는 이제 해봐야 되고, 음. 그리고 화초도, 화초 가꾸기도 지금 하고 있는데, 음, 꽤, 꽤 재미가 있어요. <laughs> 다육이도 이제 다육이 그 알, 어, 알, 다, 다육이가 하나, 하나 떨어지면은 그게 또 싹을 틔어가지고 그 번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속도가 너무 더뎌. <laughs> 그래서 좀, 어, 길게 봐야 되는 취미 중 하나인 것 같고, 상추 키우기도 하고 있는데 베란다라서 그런지 잘 많이 잘 안 자라요. 음, 쑥쑥 좀 자랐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자라서 지금 좀 고민이, 고민이고, 음, 그리고 집에만 있으면 좀 답답할 수 있으니까 주변 뭐 큰 공원을 찾아서 마스크 딱 쓰고, 음, 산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래요. 뭐 이런저런 할 거리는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그런 대화에, 대화를 함으로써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런 즐거움에는 못 미치죠. 음, 못 미치고 음, 여행도 그렇고 새로운 곳 가면 좋잖아요, 다들. 그런 것도 있고 다 아는데 이제 서로 서로 참는 거잖아요. 그런 것쯤 이제 다 서로 서로 매너 있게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남한테 피해주지 않기. 그리고 뭘 또 할 수 있을까? 밀린 청소나 옷 정리를 하시면 또 괜찮더라고요. 공간이 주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공간을, 공간 활용을 좀 해봄으로써 안 쓰는 것을 뭐 중고나라나 아니면은 뭐 대량으로 옷을 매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많이 키로당이라서 많이 해야, 해야 돼서 옷이 많은 분들은 좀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소-, 생각보다 옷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많은 사람에 비하면 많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차라리 번거롭게 이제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버리는 쪽으로 하는 게 훨씬 경제적이라고 판단이 들었고, 집 정리도 해보고, 그러고 이제 뭐 좋아하는 음식 한번 만들어 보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그리고 너무 요리만 하면 또 힘드니까 가끔 시켜 먹고, 응? 하면은 되죠. 안 돼요. 뚱뚱해졌어. 한 개씩 가야 되나? 이러다 보니까 이제 오래 걸려요. <laughs> 근데 이거를 제가 빨리 완성하고 싶어서 하는 지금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즐겁게 그냥 천천히 제대로 내 맘대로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이렇게 수세미 이렇게 뜨다 보니까 수세미 뭐 다른 문양 만들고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계란 후라이 모양도 있고 아보카도 모양도 있고 딸기, 수박 뭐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것도 해보고 싶긴 하고 한데 수세미, 수세미를 <laughs> 그렇게 많이 만들어서 뭐, 할, 뭐 하나 싶기도 하고. <laughs> 수세미실을 더 살까 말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설거지해야 되는데 귀찮구만. 짜잔! 이렇게 가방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예쁘죠? <laughs> 이렇게 숄더백 하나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비싼 거는 사기 뭐하고 해서 뜨개질로 이렇게 완성을 어렵게 했어요. <laughs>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숄더백 착용샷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어깨에 탁 걸리는 그런 기장감에 저한테 딱 맞춘 그런 숄더백이에요. 이렇게 장 보러 갈 때 핸드폰이랑 지갑만 쏙 넣어가지고 장바구니랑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다니면 괜찮더라고요. 이제 교-, 곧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컬러도 좀 진하게 이렇게 갈색으로 브라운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원하시는 컬러대로 이렇게 한번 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기장마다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가 좀 다르잖아요. 어, 저는 이제 솔, 숄더백으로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크로스백으로 이렇게 밀 수도 있고 원하시는 대로 만들 수 있는 게 뜨개질의 장점 아닐까요? 매력 있어요.